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웹툰을 소개하는 남자 웹소남입니다. 오늘은 작화 퀄리티가 아주 그냥 지려버리는 먼치킨 웹툰 쉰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양의 웹툰을 소개하고 또 이전에 많이 소개했었던 웹툰들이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웹툰들 이외에도 작화 퀄리티가 아주 그냥 지려버리는 먼치킨 웹툰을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서론 여기까지 하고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입니다. 이급 헌터인 주인공 성진우가 어떠한 기회로 혼자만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작중 최강이 되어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두 번째는 웹툰 템빨입니다. 빚쟁이 인생인 주인공 그리드가 최강의 레전드를 찍어 파그마의 기서를 얻게 되면서 실력도 아닌 오직 템빨로 적들을 양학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세 번째는 웹툰 화이트 블러드입니다. 순종 순백 뱀파이어인 주인공 하얀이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네 번째는 웹툰 신화급 귀속 아이템을 손에 넣었다입니다. 평범한 D급 무투기 레이더, 우리의 주인공 재현. 재현은 어릴 적 기가 막힌 선택 하나로 인해 굉장히 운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인공은 어느 날 신화급 아이템 오딘의 잃어버린 눈을 득템하게 되며 십일 년 전 각성검사를 처음 받을 당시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다섯 번째는 웹툰 나노마신입니다. 마교의 사생아로 태어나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천여운이 먼 미래 후손이 주입한 사기급 능력 나노머신을 손에 얻게 되며 마교를 넘어 무림 최고의 자리에까지 등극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여섯 번째는 웹툰 화산귀환입니다. 세상을 혼란에 빠뜨린 마교 천마를 물리치고 십만대산에서 영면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청명이 백 년 뒤 한 귀여운 꼬마아이로 눈을 뜨게 되며 망해버린 화산파를 부흥시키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일곱 번째는 웹툰 구십구 강화 나무몽둥이입니다. 약육강식이 진리인 가상현실 게임 크로노 라이프. 이 가상현실 게임 안에서 우리의 주인공 지우가 구십구 레벨 나무몽둥이를 손에 얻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여덟 번째는 웹툰 달고 다른 뉴비입니다. 달고 다른 고인물 주인공이 가상현실 게임 데우스 엑스 마키나가 처음 출시되었던 십오 년 전으로 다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아홉 번째는 웹툰 랭커의 귀환입니다. 집에 돈이 많은 금수저이자 천부적인 게임 센스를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주인공 현우가 망해버린 자신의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가상현실 게임 아레나에 접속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열 번째는 웹툰 그녀의 소환수입니다. 운동력 외톨인 주인공 진경이 우연한 계기로 이 세계로 넘어가게 되며 그곳에서 사기적인 능력을 통해 마물들을 제압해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열한 번째는 웹툰 멸망 이후의 세계입니다. 어느 날 세상에는 거대한 탑이 나타나게 되며 이 탑을 오르게 된 우리의 주인공 재환이 마지막까지 회귀하지 않고 탑을 오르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열두 번째는 웹툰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한 인기 없는 웹소설의 열혈 독자였던 주인공 김독자가 자신이 읽고 있던 웹소설이 현실에 일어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열세 번째는 웹툰 고수입니다. 사파무림의 절대자로 군림하였던 독구름의 제자 우리의 주인공 강룡이 스승을 배신한 파천문 사천왕에게 복수하기 위해 무림에 출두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열네 번째는 웹툰 두 번 사는 랭커입니다. 동생의 복수를 위해 탑을 오르게 된 주인공 연우가 그 안에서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열다섯 번째는 웹툰 해골병사는 던전을 지키지 못했다입니다. 일개 몬스터였던 주인공 해골병사가 무수하게 환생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손에 얻게 되어 그걸 통해 나날이 강력해져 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열여섯 번째는 웹툰 무한의 마법사입니다. 마구간에 버려져 평민아이로 키워진 우리의 주인공 시로네가 남들과는 비교하지 못할 정도의 압도적인 재능을 통해 최고의 마법사로 성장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열일곱 번째는 웹툰 검술명가 막내 아들입니다. 오직 검 하나로 세상의 절반을 지배하는 최고의 검술명가 가문 룬칸델에서 태어나게 된 우리의 주인공이 어릴 적 검을 뽑았었던 그날로 다시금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열여덟 번째는 웹툰 아카데미의 위장 취업당했다입니다. 어딘가 수상한 과거가 있을 법해 보이는 우리의 주인공이 제국에서 제일 가는 아카데미의 교사로 위장 취업을 하게 되며 무사히 정체를 발각당하지 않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열아홉 번째는 웹툰 트리플 S급 죽어야 사는 헌터입니다. F급 말단헌터인 우리의 주인공 김공자가 상대방에게 죽어야지만 스킬이 발동되는 레전드 스킬 하나를 가지게 되어 트리플 S급 헌터가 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무 번째는 웹툰 도구랑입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시기를 잘못 태어나 버려지게 된 주인공 서주원은 정체 모를 까마귀의 도움으로 인해 십오 년 전 과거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스물한 번째는 웹툰 재앙급 영웅님이 귀환하셨답니다. 세상에는 민간인들을 위협하는 제액이라는 괴물들이 나타난 세상. 이런 세상에 성신의 간택도 없이 각성하게 된 열세 번째 성인 주인공 이건은 성인들의 배신으로 악마의 탑 본거지에서 죽을 위기에 놓여지게 되지만 장장 이십 년을 그곳에서 버텨 탈출하게 되고 자신을 배신한 배신자들에게 통쾌한 복수를 선사해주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물두 번째는 웹툰 만년만에 귀환한 플레이어입니다. 포식의 권능이라는 사기급 능력으로 마왕의 자리에 등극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이 자신이 좋아하던 김치찌개와 사람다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 다시금 자신이 살았었던 지구로 귀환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스물세 번째는 웹툰 픽미업입니다. Master of Master라 불리며 세계 랭킹 오 위의 마스터 우리의 주인공 서진이 자신이 플레이하던 모바일 가챠게임 픽미업에 들어가게 되며 이곳을 탈출하여 자신이 살던 지구로 돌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물네 번째는 웹툰 테러맨입니다. 불행을 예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정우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활용하여 테러맨으로 위장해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물다섯 번째는 웹툰 밥만 먹고 레벨업입니다. 폭식 결여증에 걸린 주인공 강민혁이 가상현실 게임 아테네를 통해 현실에서는 마음껏 먹지 못하는 음식들을 마음껏 먹으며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물여섯 번째는 웹툰 신과 함께 레벨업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탑을 올라 막강한 힘과 신격을 얻게 된 평범한 대학생 우리의 주인공 김유연이 모든 기억을 보존한 채 과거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스물일곱 번째는 웹툰 캐슬입니다. 러시아에서 킬러 출신이었던 주인공 김신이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전국 범죄조직연합 캐슬을 무너뜨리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스물여덟 번째는 웹툰 나 혼자 만렙 뉴비입니다. 유일하게 십 년간 아무도 클리어하지 못했던 시련의 탑을 멋지게 클리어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진혁. 하지만 갑작스레 현실 세계에 시련의 탑이 등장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스물아홉 번째는 웹툰 투신 전생기입니다. 인류 최후의 생존자였던 우리의 주인공 제피르가 과거로 회귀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손에 얻게 되며 자신과 인류를 죽인 마신과 인간을 구경거리로 취급했었던 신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 번째는 웹툰 심해수입니다. 더 이상 육지를 찾아볼 수 없는 지구에서 주인공 보타와 여러 인물들이 심해수라는 괴수들에게 대항해 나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한 번째는 웹툰 배드엔딩 메이커입니다. 경영진의 과금 정책에 반대를 하게 되어 하루아침에 잘려버리게 된 우리의 주인공 민철이 자신이 만든 게임 윙즈 온라인의 최종 보스가 되어 게임을 끝장내버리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두 번째는 웹툰 시한부 천재 암흑기사입니다. 시한부 판정을 받은 주인공 유찬이 자신과 똑같은 시한부 캐릭터 녹스로 빙의하게 되며 무사히 그곳에서 엔딩까지 도달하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세 번째는 웹툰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입니다. 공무원 시험에서 떨어져 혼자 술을 진탕 먹다 잠에 들어버린 우리의 주인공 건우가 데뷔하지 못하면 죽는 병에 걸린다는 요상한 상태창 하나가 뜨게 되며 죽지 않기 위해 아이돌로 데뷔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서른네 번째는 웹툰 존재입니다. 수만 번 윤회의 삶을 살아가던 우리의 주인공이 지금껏 살아왔던 모든 생명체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손에 얻게 되며 자신과 주변인들을 위협하는 여러 악의 씨앗들에게 대항해 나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다섯 번째는 웹툰 소설 속 엑스트라입니다. 이기귀한 영웅이라는 웹소설을 쓰다 슬럼프에 빠져 장기간 휴재에 들어가게 된 우리의 주인공 하진이 자신이 쓴 소설 이기귀한 영웅 속 세상의 김춘동이라는 엑스트라로 빙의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서른여섯 번째는 웹툰 광장입니다. 군계 일화 싸움의 정점이었던 주인공 기준이 동생의 복수를 위해 십오 년 만에 어둠의 세계로 다시금 발을 들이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일곱 번째는 웹툰 더복서입니다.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충격적인 재능을 가진 주인공 유가 복싱에 관심을 갖게 되어 다른 이들을 압도할 정도의 넘사벽 복서가 되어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여덟 번째는 웹툰 비질란테입니다. 사형을 당해도 마땅한 이들을 주인공 지용이 비질란테, 즉 자경단으로 활동하여 무력을 통해 법의 심판을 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서른아홉 번째는 웹툰 이계검왕 생존기입니다. 귀화자로 적합받은 우리의 주인공 한빈이 오류로 인해 이십이 년 동안 지옥에 갇혀있다가 다음 세계로 간신히 넘어가게 되며 그곳에서 얻어낸 괴물같은 신체 능력을 기반으로 이계를 활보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 번째는 웹툰 앵무살수입니다. 무림의 최강자라 손꼽히던 이종보가 만든 구파권법의 전수자 우리의 주인공 노수아가 진시황의 불사의 비밀이 담겨져 있는 성극령을 가지고 있던 장미래를 지켜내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한 번째는 웹툰 나 혼자 네크로맨서입니다. 전직 특수부대 출신이자 전역 후 평범한 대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성우가 세상의 멸망으로 인해 직업 중 하나인 네크로맨서를 고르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마흔두 번째는 웹툰 화산 전생입니다. 고아로 태어나 운 좋게 화산파에 입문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주서천이 모든 기억을 가진 채 과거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마흔세 번째는 웹툰 삼국지 여포전입니다. 영웅들이 난무하던 시대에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최강의 무장 주인공 여포 봉선이 혈기왕성했었던 이십 대의 모습으로 눈을 뜨게 되며 그가 원하던 천하를 웅폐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네 번째는 웹툰 북검정기입니다. 중원의 권력자들에 의해 아버지를 잃게 된 우리의 주인공 진무원이 자신과 아버지를 배신한 중원의 권력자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다섯 번째는 웹툰 무장입니다. 고려 최강무인 중 하나였던 만적의 아들 우리의 주인공 권이 정체 모를 인물들에 의해 형이 살해당하게 되고 그런 형의 복수를 위해 노비의 신분으로 위장하여 무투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먼치킨 웹툰. 마흔여섯 번째는 웹툰 망나니 소교주로 환생했다입니다. 무림맹주의 일남이자 고금제일의 귀재로 알려진 우리의 주인공 양자각이 마귀의 망나니 소교주로 환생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마흔일곱 번째는 웹툰 초인의 시대입니다. 총, 수류탄, 탱크 따위는 통하지도 않는 괴생명체들에게서 우리의 주인공 임강이 두 주먹과 두 발로 개 박살을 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여덟 번째는 웹툰 일렉시대입니다. 길냥이에게 밥을 주는 착한 고교생 우리의 주인공 지우가 우연히 뚱냥이 몸에 빙의하게 된 각성자 카이든을 만나게 되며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마흔아홉 번째는 웹툰 운명을 보는 회사원입니다. 사람들의 운명을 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이 속세로 내려가 그 안에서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쉰 번째는 웹툰 재벌집 막내 아들입니다. 지방대 출신이지만 운이 좋게 대기업 순양그룹에 입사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윤현우가 순양그룹 창업주인 진양철 회장의 막내 손자 진도준으로 환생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쉰한 번째는 웹툰 저 그런 인재 아닙니다입니다. 어쩌다 보니 강하다는 오해를 받아 마왕이 가장 신이 많은 군단장까지 되어버린 우리의 주인공이 무사히 이 사실을 들키지 않고 주인공이 그토록 원하던 편안하고 안락한 행복 라이프를 살아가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쉰두 번째는 웹툰 정글주스입니다. 의문의 벌레야 정글주스로 인해 곤충인간이 되어버린 주인공 장수천은 곤충인간들이 서식하고 있는 어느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먼치킨 웹툰. 쉰세 번째는 웹툰 레사입니다. 머리에 뿔이 달린 사람이 아닌 존재, 디맨들이 사람들을 사냥하는 세상. 이런 혼란스러운 세상에 주인공 라노가 어릴 적 잃어버린 여동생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이상으로 작화 퀄리티가 아주 그냥 지려버리는 먼치킨 웹툰 쉰세 가지에 대한 소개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고 양질의 웹툰 소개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